하마지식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마에 대해 15가지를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하마는 하마과 포유류입니다. 두 번째, 아프리카에서 코끼리 코뿔소 다음으로 큰 동물입니다. 세 번째, 하마의 몸 크기는 3.5에서 5.5m 정도 되고 어깨 높이는 1.3에서 1.7m 정도 됩니다. 수컷 몸무게는 1.5에서 1.8톤, 암컷 몸무게는 0.65에서 1.5톤 정도 됩니다. 암컷과 몸 크기는 비슷하지만 몸무게는 차이가 납니다. 네 번째, 하마는 초식 동물입니다. 그래서 풀을 먹고 살지만 가끔 고기를 먹을 때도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하마의 수명은 대략 20년 정도에서 50년까지도 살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하마는 주로 온순하고 사회적인 성격입니다. 하지만 가끔 공격적으로 변할 때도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포유류 중에서 치악력이 최고라고 합니다. 최대 816kg이라는 힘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. 여덟 번째, 하마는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을 정도로 가죽이 두껍습니다. 아홉 번째, 하마는 피부가 다쳐도 10분이면 회복할 수 있는 피부를 갖고 있습니다. 열 번째, 물속에서 5분 이상 숨을 참을 수 있다고 합니다. 11번째, 주로 백나일강 쪽에서 서식하고 있습니다. 12번째, 하마의 천적은 사자, 악어, 표범 등 아주 센 동물들이 천적입니다. 13번째, 하마는 2살이나 3살 정도의 성적으로 성숙해집니다. 14번째, 하마의 번식기간은 2에서 3년 정도 됩니다. 마지막으로 15번째, 하마의 임신기간은 약 8개월, 즉 240일 정도 임신을 합니다. 오늘의 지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